안녕하십니까. 안드레아 티비의 김안드레아입니다. 오늘도 방효익 신부님과 서소원 선생님의 그림, 방효익 바오로 신부님의 묵상글을 같이 묵상해 보겠습니다. 십자가의 성요한 영가묵상 삼 편입니다. 십자가의 성요한 영가묵상 삼, 정화의 단계. 방효익 바오로 신부님 묵상글, 서소원 화백님 그림. 산과 강가로 가리라 내 사랑을 찾으러. 들짐승을 무서워하지 않으며 꽃을 꺾지 않고 요새와 국경을 넘어가리라. 산과 강가로 가리라 내 사랑을 찾으러. 들짐승을 무서워하지 않으며 꽃을 꺾지 않고 요새와 국경을 넘어가리라 내 사랑을 찾으러. 산과 강가로 가리라 내 사랑을 찾으러. 들짐승을 무서워하지 않으며 꽃을 꺾지 않고 요새와 국경을 넘어가리라. 키워드 열쇠 글 서소원 선생님. 육체적 노예에서 자유스러워지려 관상적 삶을 향해 떠나서 님을 향한 애절한 안김을 영롱한 이슬에서 찬미노래 부른다. 님을 향한 애절한 안김을 영롱한 이슬에서 찬미노래 부른다. 님을 향한 애절한 안김을 영롱한 이슬에서 찬미노래 부른다. 연가 삼묵상. 영혼이 아니라 하느님께서 먼저 영혼을 사랑하셨기 때문에 영혼은 그분을 찾기 원하고 어떻게 찾아 나설 것인가를 결정한다. 하느님께서 먼저 영혼을 사랑하셨기 때문에 하느님께서 먼저 영혼을 사랑하셨기 때문에 하느님께서 영혼을 먼저 사랑하셨기 때문에 영혼은 하느님을 찾아 나선다.
사랑하는 님을 찾아 나선다. 신랑은 영원히 당신을 찾기 위해 좋은 몫과 더 좋은 몫을 함께 선택하기를 원하신다. 신랑은 영원히 당신을 찾기 위해 마르타의 좋은 몫과 마리아의 더 좋은 몫을 향해 함께 선택하기를 원하신다. 영혼이 자기만의 기쁨이나 쉼터를 찾을 것이 아니라 덕을 쌓으면서 능동적이며 적극적으로 말씀을 되새기는 일을 통하여 신랑을 찾아나서야, 기도와 덕행을 통하여 신랑을 적극적으로 능동적으로 찾아 나서야 한다. 세상이 주는 달콤함에서 발을 빼지도 못하면서 주님을 찾는다면 초기에는 매우 빠르게 이루어지는 영적 성숙을 체험할 수도 있지만 잠시 뒤에는 반드시 겪어야 하는 희생과 겸손을 감당할 수 없어서 즉시 포기하고 말 것이다. 희생과 겸손을 반드시 겪어야 하는데 희생과 겸손을 감당할 수 없어서 포기하고 말 것이다. 초기에는 매우 빠르게 이루어지는 영적 성숙을 체험할 수도 있고 매우 빠르게 영적 성숙이 이루어지는 것처럼 보이지만 반드시 겪어야 하는 희생과 겸손을 감당하지 못하여 포기하고 말 것이다. 육체적 본능을 지배하지 못한다면 신랑이 본성에 참여할 수 없는 것은 물론 신랑이 어디 계신지 확인할 수 없으므로 신랑을 찾으려면 신랑 칼인 그분의 말씀을 되새기고 마음을 열고 그리스도의 종으로서 하느님의 뜻을 진심으로 실행해야 한다. 그분의 말씀을 되새기고 마음을 열고 그리스도의 종으로서 하느님의 뜻을 진심으로 실행해야 한다. 그분의 말씀을 되새기고 마음을 열고 그리스도의 종으로서 하느님의 뜻을 진심으로 실행해야 한다. 올바르게 행동하며 진실을 찾는 이가 없는 광장처럼 되어서는 안 된다.
무자비한 야망과 음모, 착취와 분쟁이 넘실거리는 성읍, 우상숭배의 본거지이며 볼거리가 많은 거리에 관심이 쏠린다면 영혼은 절대로 자기 사랑의 짝을 만나지 못할 것이다. 절대로 자기 사랑의 짝을 만나지 못할 것이다. 이런 것을 다 지나쳐야 사랑하는 신랑을 찾을 수가 있을 것이다. 이렇게 영혼이 하느님이 아닌 것이 주는 어떤 종류의 기쁨이나 선물도 받아들이지 않겠다는 과감한 결단으로 신랑을 찾아 나서면 세 가지 원수들의 계략이나 모든 저항도 영혼을 방해하거나 묶어놓을 수는 없을 것이다. 과감한 결단으로 신랑을 찾아 나서면 세상과 악마와 육신의 계략이나 모든 저항과 영혼을 방해하거나 묶어놓을 수는 없을 것이다. 결국 종살이 영이 아니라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생명을 주시는 성령을 따라 살아야 한다. 생명을 주시는 성령을 따라야 살아야 한다. 종살이 영으로서 살아서는 아니 된다. 생명을 주시는 성령을 따라 살아야 한다. 인간적 방식대로가 아니라 성령이라는 새로운 방식으로 섬기려는 결심으로 신랑을 찾아야 한다. 인간적 방식이 아니라 성령이라는 새로운 방식으로 섬기려는 결심으로 신랑을 찾아야 한다. 신랑을 찾는다는 것은 육신이 아니라 성령의 관심사에 집중하면서 하느님의 법을 따른다는 것이다. 만일 영혼이 현실적이며 감각적인 것들에 기대해 있으면서 자신 안에 있는 결점들을 고치려 하지 않는다면 단연코 신랑을 만날 수 없을 것이다. 자신 안에 있는 결점들을 고치려 하지 않는다면, 고치려 하지 않는다면, 고치려 하지 않는다면 신랑을 결코 찾을 수가 없을 것이다. 자신 안에 있는 결점을 고치려 하여야 한다. 자신 안에 있는 결점을 고치려 노력하여야만 신랑을 만나뵐 수 있을 것이다.
신랑을 찾을 수도 없을 뿐만 아니라 만날 수도 없다. 찾을 수도 없고 만날 수도 없다. 만일 영혼이 현실적이며 감각적인 것들에 기대어 있으면서 자신 안에 있는 결점들을 고치려 하지 않는다면 신랑을 찾을 수도 없고 만날 수도 없다. 만일 영혼이 현실적이며 감각적인 것들에 기대어 있으면서 자신 안에 있는 결점들을 고치려 하지 않는다면 신랑을 찾을 수도 없고 만날 수도 없다. 이성으로는 하느님의 법을 따른다고 하면서 죄의 법에 발을 들이고 있다면 참회와 수련을 통하여 겪는 희생을 받아들이지 못할 것이다. 참회와 수련을 통하여 겪는 희생을 받아들이지 못할 것이다. 희생을 받아들여야 한다. 이성으로는 하느님의 법을 따른다고 하면서 죄의 법에 발을 들이고 있다면 참회와 수련을 통하여 겪는 희생을 받아들이지 못할 것이다. 열심히 기도하면서 동시에 사랑을 실천할 때 사랑을 실천하기 위해 요구되는 희생을 감수하고 겸손해질 때 신랑을 찾는 일에 몰두할 수가 있다. 사랑을 실천하기 위해, 덕을 쌓기 위해 요구되는 희생을 감수하고 겸손해질 때, 희생을 감수하고 겸손해질 때 신랑을 찾는 일에 몰두할 수가 있다. 덕을 쌓기 위해 요구되는 희생을 감수하여 겸손해질 때, 희생을 감수하며 겸손해질 때 신랑을 찾는 일에 몰두할 수가 있다. 자신이 즐거워할 기쁨의 삶이 아니라 하느님께서 즐거워하시기 때문에 기꺼이 봉헌할 수 있는 기쁨의 삶을 찾는 노력이 요구된다. 수덕적인 삶이 요구된다. 하느님께서 즐거워하시기 때문에 기꺼이 봉헌할 수 있는 기쁨의 삶, 수덕적인 삶을 찾아야 한다. 영가 삼 묵상 방효익 바오로 신부님 글, 서소원 화백님 그림. 감사합니다. 수덕적인 삶을 찾아야 한다. 희생과 겸손으로 무장하여 수덕적인 삶을 살아야 한다. 결점을 고치려 노력하라.